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팔 과 다섯째 날 목요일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쉼 그리고 그 이상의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또 참된 쉼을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밤 쉬게 하시고 다시 주의 말씀 앞에서 하루의 시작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주시는 귀한 영적 쉼을 다시 한번 맛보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작은 쉼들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잘 모아서 끝내는 주님 주실 그 놀라우신 크고 놀라우신 그 계획들을 성취하는 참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제 말씀을 펴겠습니다. 당신의 귀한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잘 이해되어지게 하시고 말씀 따라 순종하는 하루 되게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쉼 그리고 그 이상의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말씀들은 어떤 말씀들이었습니까? 아, 참으로 어, 놀라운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엘리야의 열심히 특심했었던 그 열정은 이제 어디가 어디에 있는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일지라도, 하나님의 참된 백성일지라도 그가 하나님과 동행할 때의 그 능력과 힘, 그러나 힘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시선의 포커스가 흐려진다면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더 이상 행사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엘리야, 이세벨의 한마디의 위협구에 그는 줄행랑을 치기 시작합니다. 도망가던 광야길에서 그는 지쳐서 쓰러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신앙 없다 질책하지 않으시고 그가 과거에 가졌던 그 믿음과 영적인 삶을 회복하라고 다그치지 않으시고 참으로 지극히 친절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주셔서 그를 다시 한번 힘이 나도록 도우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산에 가야 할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그 길을 다 가기 위하여는 사십 주야를 가야 하는 그 길은 힘이 없으면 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기운을 차리도록 이야기하십니다. 음, 그러나 이제 그 후에 그가 기운을 차리고 호렙산에 도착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 말씀하시지요. 얼마나 놀랍고 감격스러운 장면이겠습니까?
아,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먼 거리를 달려오면서 지쳐 있었다고 하는 사실도 다 충분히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매우 지쳐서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없어서 그 마음에 죄책감이 들기 시작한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 해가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해주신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 지나간 실수를 잊어주시고 엘리야에게 쉼을 주십니다. 마침내 그는 정말로 잠이 들 수 있었고 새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쯤 되면 우리가 결론을 맺을 것으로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쉼은 일회성적 특별 이벤트가 아니라 하나님의 쉼으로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그분의 치유하심에서 연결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치유함으로 인하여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우리 죄인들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정적인 생각과 파괴적인 습관으로부터 차츰차츰 벗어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치유의 모든 과정을 급하게 진행하지 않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또 깊은 수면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셨죠. 여러분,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에서 팔 절의 이 말씀들을 보면 엘리야가 어디로 가고 있었는지 여러분 다 이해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산, 바로 호렙산이었죠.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곳 호렙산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산, 여호와의 산으로 엘리야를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무작정 그를 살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분명 가지신 뚜렷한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왜 엘리야를 살리셔야만 하셨는지 말입니다. 휴식을 취하시게 한 후에 엘리야는 다시 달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달리시는 방향을 재정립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 세상에서 사는 것이 우울한 감정을 초래한다고 하는 것도 그분은 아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달리고자 하는 충동을 이해하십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그 충동에 바른 방향을 맞춰 주시지요. 우리가 시도하는 모든 그런 다름질은 사실은 방향이 없는 그런 다름질이 많습니다. 자기 방식대로의 다름질이지요. 상당히 파괴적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입히는 그런 다름질입니다. 우리가 그분께로 달려오기를 그분께서는 바라십니다. 우리가 그분께로 달려가기를 시작한 후에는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그분은 그분께서 이제 세미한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자신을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 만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열정을 가지고 떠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 말씀을 그 하시고 만남을 주선하시고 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더 나은 그 다음의 스텝을 마련하시고 인도하실 준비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날들이 엘리야 앞에 기다리고 있음을 아셨지요. 그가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리듬에 맞춰서 조절하고 있는 것을 배우고 그분의 쉼을 받아들일 때 선지자에게 참된 쉼이 돌아올 것이었습니다. 어, 선지자 왕 이백이십팔 페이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엘리야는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지상에 살아있어 죽음을 맛보지 않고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할 성도들을 예표하였다. 그리스도의 지상 봉사의 끝이 가까워올 때에 엘리야가 변화산에서 모세와 같이 구세주 곁에 서도록 허락을 받은 것은 그와 같은 변화함을 받을, 받을 사람들의 표본이기 때문이었다. 제자들은 이 열광을 받은 자들에게서 구원받은 자의 나라의 광경의 축소판을 보았다. 그들은 하늘의 빛으로 옷 입은 예수를 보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는 것을 듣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였다. 그들은 재림 때의 죽음에서 부활할 사람들을 대표하는 모세를 보았다. 그리고 거기에는 또한 세상 역사의 종말에 썩을 몸을 썩지 않을 몸으로 변화되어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하늘로 승천할 사람들을 대표하는 엘리야가 서 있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주시는 평안한 쉼 이후에 더 나은 것을 준비하셨는데 바로 그것은 그가 죽음을 경험하지 아니하고 하늘로 올리워 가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비스가산에서 그가 잠이 들었지요. 그가 여전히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밝을 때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잠에 재우십니다. 그래서 그 정하신 그 시간에 엘리야를 죽음으로 인도하시고 다시 그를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여 살려내신 하나님의 놀라운 백성들을 대표하는 대표자로 정하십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살아서 주님을 만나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경험의 대표자가 되었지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으로 참된 쉼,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쉼을 통하여 썩어지고 또 지치고 낙담되어졌던 모든 관계들이 회복되어지고 특별히 당신의 죄인들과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또한 그 회복되어지는 관계는 다시금 이제는 하늘로 연결되어지는 놀라우신 역사들을 오늘 우리가 보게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바로 아들과 같은 존재가 될 엘리사에 관하여 이미 알고도 계셨습니다. 이제는 엘리야가 하늘로 가야 하기 때문에 그 후계자를 찾아야 했지요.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다시 한번 믿음을 가지고 하늘로부터 불이 내리기를 요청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로뎀 나무에서 죽게 될 것이 아니라 불병거를 타고 하늘의 쉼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 시대소망 삼백일 페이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엘리야는 광야에서 충분히 살았으니 이제는 죽었으면 좋겠다고 기도하였을 때에 자기가 무엇을 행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였다. 주께서는 긍휼이 많으사 엘리야의 말대로 하지 않으셨다. 아직도 엘리야가 해야 할 큰 일이 있었다. 그 일이 성취된 후 그는 광야에서 실망과 고독 속에서 죽을 것이, 죽을 것이 아니었다. 그는 죽음의 티끌 속에 묻힐 것이 아니라 하늘 병거들의 호위 속에 하늘의 보좌로 영광 중에 승천할 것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얻는 그 쉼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쉼입니다. 그 쉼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영원한 평안한 쉼 속으로 하늘로 우리를 불려 올려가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이제 한 주의 시간도 참으로 이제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정리하고 이제 저 하늘의 영원한 안식 속으로 들어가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한 주의 삶을 이제 안식일이라고 하는 대전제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러 하늘로 가는 참으로 놀라운 하늘의 백성들이 느끼는 그 기분을 느끼는 그런 준비의 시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목요일이 지나면 안식일 예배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우리 모든 심신을 주님 앞에서 바르게 제대로 준비하고 예비하였다가 안식일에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들을 각자가 경험해야 하겠습니다. 쉼 그리고 그 이상의 것, 바로 그 이상의 것은 무엇입니까? 엘리야를 하늘로 인도하시는 계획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쉼, 그 이상의 것은 무엇일까요? 주님 재림의 날 우리가 다 주님 전에 가서 저 하늘 유리바닷가에 서서 바로 그 하늘의 찬양대에 서서 새 노래를 부르는 참으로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도록 하게 하실 우리 하나님, 다시 그분을 찬양하면서 오늘 하루의 말씀을 우리가 줄이고 또 하루의 삶이 이제 그분과 동행하는, 그래서 하늘로 이제는 가야 할 백성들, 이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심으로 바로 영원한 쉼으로 들어가기 위한 참으로 귀한 준비를 하는 시간들 되게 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